그 교회 문제 상담을 하면서 만났던 많은 내담자들이나 제보자들, 그분들은 정의감이 상당히 많은 분들이죠. 어, 자기 개인적인 일이 아닌데도 이 교회를 위해서, 어, 또 이 교인들을 위해서 앞서서 그런 싸움을 하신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충분히 박수를 받아, 받을 만한 일이고 칭찬을 받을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종종 느끼는 감정이 있는데 좀 불편한 감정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너무 냉소적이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데 정작 교회에 대해서 너무 냉소적이에요. 그리고 또 신앙적으로 너무 회의적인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실은 이건 뭐 그 교회 문제를 제보하는 제보자들이나 내담자들 뿐만 아니라 시민운동 하면서도 만났던 운동가들이나 기자들에게서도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교회를 위한 일이다. 내가 상대하고 있는 이 집단, 이 집단은 악한 집단이기 때문에 이것을 내가 바로잡아야 한다. 어떻게 보면 큰 틀에서 이 거시적인 입장에서 내가 정의를 위해서 싸우는 것, 신앙인으로서 해야 될, 해야 될 일이긴 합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충분히 칭찬도 받을 만한 일이죠. 그런데 니체가 얘기했던 말을 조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거대한 괴물과 싸우려고 하는 자는 그 괴물과 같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 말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작 집단적인 거대한 악을 상대하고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올바른 신앙을 위해서 싸우고는 있지만 내 개인적인 신앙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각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회를 향해서든 교회를 향해서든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고 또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고 각 교인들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그 이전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내면에 있는 내 신앙의 문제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거를 돌봐야 할 텐데 너무 이런 교회 개혁 또 어떤 사회 개혁 이런 거시적인 부분에만 치중하다 보면 그것을 놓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달란트 비유 알고 계시죠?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종들. 돌아왔을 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는 이익을 남겨서 칭찬을 받습니다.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혼이 나죠. 왜 그렇습니까? 이익을 남기지 않았다라기보다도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당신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자, 당신은 고약한 노인네 아니냐. 근데 그게 겁나서 이거 그냥 놔뒀다. 나중에 무슨 소리를 내가 듣겠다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문제 중에 하나가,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주인에 대한 태도의 문제, 주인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것을 우리 신앙으로 돌아보면 우리 각 개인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나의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으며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느냐, 철저하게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런 교회 문제에 뛰어들어서 막 싸우다 보면 이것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런 면에서 저는 어, 상담할 때마다 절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목사님, 그 목사님의 죄는 미워하되 그 목사님은 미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될까요? 쉽진 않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워 보이지만 그 마음을 견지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내 내면을 살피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소개하고 싶은 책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 신앙사춘기라고 하는 책인데요. 어, 정신실 작가가 쓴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 정신실 작가는 유아교육을 전공했고요. 그 다음에 음악치료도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어, 심리상담을 계속 오랫동안 해왔던 분인데 어, 엠비티아이나 에니어그램 등도 공부를 했고, 어떻게 보면 그 마음을 살피고 마음을 보듬는 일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왔던 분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현재는 정신실 마음성장연구소의 소장인데요. 목사의 딸로 태어났고 그 현재 남편도 목사, 그래서 사모라고 불리는 분입니다. 그 합동 측 그 보수적인 신앙의 그 분위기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굉장히 보수적 신앙에 철저했던 분, 주일 성수, 그걸 굉장히 중요했다고 합니다. 어, 책을 들여다보면 어, 본인이 고등학교 시절에 본인은 수포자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수포자가 수학을 포기한 게 아니라 수학여행을 포기했다. 왜 수학여행을 포기했냐면 수학여행 기간 중에 주일이 포함됐기 때문에 그것을 포기했다고 해요. 근데 뭐 그게 내가 안 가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음, 이 책을 읽어보면 그 수학여행에 안 간다고 하는 자체가 굉장히 에, 어떻게 보면 그 선생님들이나 이 다른 사람들의 저항에 많이 부딪혔던 것 같아요. 용기가 필요한 일이죠. 어, 그리고 또 어, 유아교육과를 졸업하고 유치원의 교사로 취직했을 때도 주일날 출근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으면 그 직장을 그만두는 정도로 굉장히 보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그렇게 본인이 그렇게 보수적인 신앙을 견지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뭐 뿌듯한 마음, 자랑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뭐 또 일주일 내내 직장생활 하고 나서도 토요일 주일은 교회를 위해서 다 헌신하고 녹차가 돼서 들어와도 그것에 만족하면서 사는 그런 신앙인이었는데, 막상 사모가 되고 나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교회에 실망하는 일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존경했던 목사님에 대해서 실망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 본인이 하고 있었던 일이나 여러 가지 교회의 사역들에 대해서도 이걸 꼭 이렇게 해야 하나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의문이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는 그것을 신앙 사춘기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사춘기 애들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죠? 정말 힘듭니다.
도대체 어디를 튈지를 모르고 뭐 모든 것에 대해서 삐딱하고. 근데 사춘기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어, 시간이 지나면 거쳐가는 어떤, 음, 기간이기 때문에, 에, 뭐 신앙 사춘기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성장하기 위한 과정으로서, 더 성숙하기 위한 과정으로서 거쳐야 할 과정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저자의 에, 에, 집안이 이런 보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어머니 같은 경우는 아주 맹목적으로 그 보수 신앙을 견지해서 주일날이 되면 십 원 한 장 쓰지 못하고 걸어다니고 뭐 이렇게 뭐 예전에 그 마치 구약대의 안식일처럼 그렇게 주일 성수를 해왔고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강조했던 어머니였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이 저자는 자신의 어머니를 보면서 저것은 종교 중독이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이, 이게 어떤 올바른 신앙생활이 아니라 일종의 종교 중독에 가깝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비난을 해왔는데, 어느 날 돌아보니 자기도 종교 중독에 빠져 있는 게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느끼는 어떤 그 상실감, 그리고 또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에 대한 어떤 자기 반성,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지금 사모다, 교사다, 뭐 이런 어떤 것들을 다 제껴놓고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느끼는 고민, 질문, 이런 것들을 이 책에 담아놨습니다. 나름대로 이 어떤 상담 심리학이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책에 보면 본인이 이런 고민하는 지점에 대해서 그 원인을 찾는 것은 대부분 본인의 독서와 공부에서 왔기 때문에 저자와 책 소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책을 보면서 얻게 되는 쏠쏠한 어떤 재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얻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다양한 굉장히 책과 저자들을 소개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제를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는데, 삼 부에 나와 있는 밥벌이로서의 목회를 제가 한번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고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자의 아버지도 목사고 남편도 목사인데 동생도 목사입니다. 근데 동생이 목회 생활을 쭉 계속 해오면서 시민운동을 같이 병행을 했었는데, 어느 시점에 한 십 년쯤 전에 목회자로서의, 그 목사로서의 삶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동생이 사십 대가 되면서, 어, 몇몇 교회에서 담임 목사 제의가 들어오고, 근데 그것을 받아들인 입장에서 내가 과연 이 목회의 길을 계속 가는 것이 맞는가라고 하는 고민을 계속하던 동생이 목회를 그만두겠다고, 음, 선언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그 어릴 때부터 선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한 번도 목회자 외에 다른 것을 시키지 않겠다, 목회자 외에 다른 직업을 생각하지 않았던 그 엄마의 입장에서는, 어머니 입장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아무리 설득해도 아들이 듣지 않으니까 이 저자에게 네 동생 좀 설득 좀 해봐라 라고 하면서 계속 요구를 했답니다.
근데 본인이 그 태어날 때부터 목사로 태어나게 된 그 동생의 그 입장을 생각해 보니 너무 안쓰러웠다는 거예요. 다른 꿈을 가져보지 못했던 그 동생의 그 삶이. 그리고 본인도 어떤 부채의식 같은 게 있었고, 그래서 섣불리 설득하지 못하고 또 그 입장이 이해되기 때문에 설득하지 못했다는 거죠. 계속 어머니한테 전화가 와서 설득 좀 해라. 이게 중요한 일인데 사명인데. 그러면서 그 얘기 중에는 목사가 목회하다가 그만두고 다른 일 하다 보면 잘 될 리가 없고 벌 받는다, 뭐 이런 류의 얘기를 계속 하시다가 결정적인 한마디가 엄마에게서 들립니다. 이제 애가 셋이나 있는 가정인데 이제 목회 그만두면 어떻게 먹고 살 거냐 라고 하는 한마디. 그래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 저자가 맞다. 결국은 소명, 사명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목회를 그만두지 못하게 하는 이유, 목회를 그만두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밥벌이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동생의 선택을 지지해줬고 동생은 목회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실은 그 저자가 얘기하는 그 동생 목사가 바로 저입니다. 이 저자가 제 누나예요. 이 책을 소개하는 건 사실 제가 사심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교회 개혁이라고 하는 큰 주제를 가지고 싸우고 고민하고 하고 있지만 실은 우리에게 놓쳐서는 안 될 게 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신앙, 우리 신앙의 내면을 살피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저자가 여기서 쓰고 있는 자기의 신앙적 고민들이 우리에게 어쩌면 굉장히 큰 위로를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어느 스님이 얘기하는 그 즉문즉설이라고 하는 음, 그 영상을 제가 몇 년 전에 아주 재밌게 계속 봤습니다. 아, 그 막 굉장히 그 심각하고 복잡해 보이는 질문을 던지는데 그 순간에 긴 생각도 없이 긴 고민도 없이 바로 거기서 즉답을 해주시는데 너무 명쾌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야 대단하다 하고 웃고 하면서 박수를 쳐주는데 아, 몇 번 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공허합니다. 어, 그게 저 얘기가 들을 때는 좀 굉장히 시원시원한데 실제 저 양반이 저 질문 한 분이 그 답을 듣고서 그걸 그대로 실천할 수 있을까? 그리고 저게 정말 해답이, 해답이 될까? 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지금 우리 시대에 그런 스님 같은 목사님들, 또 그런 뭐 상담가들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나 정답을 우리한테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정답이 내 삶에 있어서 그다지 이렇게 적용할 수 있을 만한 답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이 책이 가지고 있는 미덕이라고 하면 솔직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적 고민들을 그대로 이 치부까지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성도들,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았을 때 나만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아니었구나 라고 위로를 받을 수 있고, 어쩌면 이 자리에서 우리가 또 다른 실마리를 풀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이 바로 시한이 있는 사춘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성숙한 단계로, 단계로 갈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 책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아, 책에 있는 부분 몇 군데 밑줄 친 부분들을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자가 스카펙의 그 영적인 발달 사 단계를 소개합니다. 일 단계는 혼란스럽고 반사회적인 단계, 이 단계는 형식적 제도적인 단계, 삼 단계가 회의적이고 개인적인 단계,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가 신비적이고 공동체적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계적으로 신앙이 성숙해 간다는 얘기겠죠. 뭐 여러 가지 굴곡을 겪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부분인데, 요게 요 부분이 정말 저한테 공감이 됐습니다. 칠십오 쪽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리처드 모어는 어떤 사람이 현재 영적 단계가 참으로 이전보다 더 성숙한 단계인지 알아보는 리트머스는 그 이전의 모든 단계를 존중하느냐 아니냐 여부에 있다고 했다. 그러니까 기도가 조금 깊어졌고 신앙의 다른 차원을 깨닫게 됐다고 하여 어떤 이의 기도를 기복적이라 손가락질하거나 저급한 신앙으로 단정짓고 있다면 그리 멀리 오지 못했다고 인정하는 편이 낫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이제 그 이전의 기복적인 단계를 넘어서서 이제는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라고 스스로 자부하지만 그 이전의 자기 단계, 자기가 거쳐왔던 단계를 무시하고 손가락질하고 있다면 아직은 여전히 성숙하지 못한 단계가 아닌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 군데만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챕터인데 삼 호 아프거나 미치거나 하는 챕터입니다. 사모로서의 어떤 고민들을 많이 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백오십칠 쪽에 있는 부분입니다. 목회자 남편을 둔 이상 목회자 아내임을, 아내, 아내임을 부인할 수 없다. 내게 주어진 여러 사회적 역할 중 하나로 생각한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사회적 얼굴, 페르소나 중 하나이다. 페르소나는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쓰고 벗을 수 있으면 되는 것이다. 페르소나와 나를 동일시, 동일시할 일도 아니다.
사모는 페르소나와 자신을 동일시하여 담임 목사나 교인들의 모든 기대에 맞춰 사는 사람, 그리하여 일말의 존재적 벗어넘김도 느끼지 않는 사람이 가장 문제적 사모일지 모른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원할 때 새벽 기도를 가고 싶고 어, 가서 그렇게 기도하고 싶은데 사모니까 무조건 출석해 라고 하는 어떤 담임 목사님의 욕을 들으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자기감도 느끼고 또 교인들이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서 고통도 받고 자기감도 느끼고 어쩔 수 없이 이 사모라고 하는 페르소나를 쓰고 살 수밖에 없는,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자신의 현실, 그런 고민들을 많이 담고 있고, 그리고 또 어찌 보면 목회자와 비슷하게 그 사모라고 하는 페르소나가 정작 나 자신인 줄 착각하는, 그렇게 되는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부록에 보면 저자가 소개하는 책, 저자들에 대해서도 많이 나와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목회를 그만두게 된 이유도 부록으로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신앙인으로서 이 저자가 했던 고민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